요래 단수 치고, 요렇게 단수 치면, 요래 단수 치면은, 이걸 먹으면 안 되네. 먹으면 안 되고, 요렇게 하면은, 요게 죽어버리네. 그러니까 죽으면서 사네. 아예 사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요렇게 하면은, 요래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하면 끼우면 양단수가 되는, 아니, 그 단수가 되고 하나는 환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끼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걸 먹으면은, 이렇게도 안 되는구나. 이렇게도 안 되고, 이렇게 하면은, 요래 하면 여기 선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끼우면은 이거 다 죽죠, 이게요. 끊어버리면은. 그래서 이어가면 여기에 집이 하나 생기고, 여기 끊는 수가 또 생기기 때문에 안 되네. 그래서 여기서는 단수 치면은, 여기 나가고 먹으면은 이렇게 단수 쳐야 되겠네. 이거는 패는 하기가 힘들 거예요. 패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만약에 패감이 없으면은, 패를 하다가 패감이 없으면 여기 연결시키면, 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연결시키면 이렇게 또 연결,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연결시키면 되겠네. 이렇게 연결하고. 그 전에 요거는 저기 수가 많이 확보가 됐으니까 요렇게 제치고 이렇게 하고 하면은 이게 필히 뭔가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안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차단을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버리면 불과 수가 뭐 몇 수 되지도 않아. 이거는 한 세 수, 네 수 될까 말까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관계없죠. 이렇게 이게 환격이니까. 불과 이게 끼워 먹고 그러면 이게 몇 수 되지도 않아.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는 패를 못 한다는 말이네. 그죠? 패를 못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쳐버리면은 여기서 살아가야 된다는 소리인데 이게 살겠습니까? 살까요? 요렇게 단수 치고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해도 되고 나가고 이렇게 하면 죽네. 이게 못하죠? 어차피 이게 저기 환격으로 죽기 때문에 여기서는 집이 안 나죠. <clears throat> 그래서 결론은 여기서 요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 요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 백이 요렇게 메꿔졌어요.